비룡소 TV. 친구들 안녕! 비버 언니예요. 오늘 우리 친구들에게 소개해줄 책은 바로 따뜻한 나라의 북극곰. 와! 오들오들! 추운 나라에서 태어난 북극곰이 짹짹 새들이 사는 따뜻한 나라로 와서 자신과는 다르게 생긴 새로운 가족들도 만나고 하나하나 적응하면서 세상 밖으로 나오는 이야기예요. 이 귀여운 북극곰은 새로운 곳에 와서 새로운 친구들과 친해지기도 힘들고 너무 외로워서 다시 추운 나라로 돌아가고 싶어 했어요. 그런 북극곰이 과연 어떻게 따뜻한 나라의 마음을 열게 되었는지 한번 같이 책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따뜻한 나라의 북극곰. 안녕, 나는 곰이야. 추운 나라에서 왔어. 내가 이제부터 살 곳은 따뜻한 나라야. 새로운 가족들도 만났지. 이곳에서 처음 보는 음식도 먹어보고 처음 듣는 말도 열심히 배웠어. 하지만 내가 생김새가 달라서 그런 걸까? 모두가 날 피하기만 했지. 히, 점점 더 외로워졌고 재미있는 책을 읽어도 즐겁지 않았어. 며칠을 끙끙거렸어. 추운 나라로 돌아가고 싶어서 말이야. 나는 혼자 뒷동산에 올라갔어. 그러다 길 잃은 작은 새와 마주쳤지. 나는 작은 새에게 손을 살짝 내밀었어. 그리고 작은 새의 집을 함께 찾아가기로 했어. 강을 건너자 외나무 다리가 보였어. 나는 밀짚모자 소년에게 손을 내밀었지. 먼저 건너오라고 말이야. 마을을 지날 때쯤 어떤 아저씨가 길을 물었어. 우리는 손을 내밀어 길을 알려주었지. 우리는 마침내 작은 새의 집을 찾아냈어. 아주 작고 아름다운 곳이었어. 나는 방으로 올라와 오늘 일을 떠올려 봤어. 그리고 내 손을 바라보았지. 달님이 나에게 말하는 것 같았어. 내일도 오늘처럼 먼저 손을 내밀어 보라고. 북극곰이 따뜻한 나라에서 적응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먼저 다른 친구들에게 손도 내밀며 마음을 열었기 때문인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도 외롭고 슬프다고 느껴질 때 먼저 다른 사람들에게 손을 내밀어 보는 게 어떨까요? 이번에는 비바북으로 즐거운 놀이 활동을 해볼게요. 와, 정말 신나죠?
창의력 팡팡 스스로 놀이책 비버북. 와! 고흐의 방 그리고 북극곰의 방. 여기는 세계적인 화가 고흐가 그린 고흐의 방이라는 그림이에요. 어, 근데 이쪽을 보니 여기는 북극곰이 지내는 북극곰의 방이네요. 어, 고흐의 방이랑 아주 비슷하게 생겼죠? 고흐의 방과 북극곰의 방을 비교해서 어디가 다른지 틀린 그림 찾기를 함께 해볼게요. 우리 친구들 어디가 다른지 보이나요? 어, 비버 언니 찾았어요. 여기는 북극곰이 누워있어요. 하나 찾았다. 또 다음엔 뭐가 있을까요? 어, 여기는 액자가 두 개가 있어요. 고흐의 방에는 액자가 한 개밖에 없거든요. 또 뭐가 다를까요? 음, 바닥도 다르게 생겼죠. 북극곰이 있는 방은 나무 판자로 된 바닥이에요. 고흐의 방과는 달라요. 뭔가 더 있을 것 같은데 뭐가 있을까요? 어, 액자 안에 그림도 다르게 생겼어요. 여기는 나무가 있는데 여기 있는 건 나무가 아닌 뭘까요? 어쨌든 하나 찾았다. 짠! 이 정도면 다 찾은 것 같죠? 비버 언니가 놓친 부분이 있다면 우리 친구들이 눈을 부릅뜨고 더 샅샅이 찾아내보세요. 그럼 여기까지 오늘의 비버북 끝! 와! 친구들, 오늘도 비버 언니와 함께 재미있는 시간 보냈나요? 비버 언니가 다음 시간에는 훨씬 더 재밌는 책으로 찾아올게요. 친구들 다음 시간에 만나요. 그럼 안녕. 와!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꾹꾹꾹꾹꾹.